여러분들, 입술 올라오는데 벌이 쐈습니다. <laughs> 벌이 쏴서 너무 벗어 발음도 잘 안됩니다, 여러분들. 발음도 잘 안되고 알아서 새겨 들으십시오. 산행시 항상 벌 조심하시고 항상 벌 조심하십시오. 아이 망할 놈의 벌들. 벌을 보자마자 도망가긴 했는데 벌이 계속 따라와서 막 쐈습니다. 여기도 쏘고 배도 쏘고 무릎도 한 방 쏘였습니다. 입술이 달려라 하니 선생님 홍두깨 와이프 입술 돼버렸습니다. <laughs> 입술이, 아유 내 입술, 아 왜 입술을 쏘는 거야. 산행시 항상 벌 조심하십시오, 여러분들. 이렇게 됩니다. <laughs> 잘못 쏘였다가 이렇게 돼버립니다. 이거 눈 안 쏘인 게 다행입니다. <laughs> 입술.